저는 절대 이쁘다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그냥 평범하다? 양님은 어떤 여자냐면 진짜 엄청 예쁜데 가정 환경으로 인해서 자신감이 부족한 여자. 그리고 그 부분 때문에 불안과 갈증이 내면 속에 있는 그런 여자. 어머나, 들리신 건가? 딱 맞아요. 외모만 보는지 안 보는지는 어떻게 알아요? 외모만 예쁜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남자가 능력이 되고 여자 잘 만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솔직하게 짧게 짧게 여러 번 만날 수도 있어요. 시도를 많이 하게 되면. 근데 결혼을 하게 될 여자는 다르게 생각할 수 있다고. 얼마나 내 삶에 있어서 같이 쌓아가면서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내가 얼마나 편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고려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내가 진짜 여자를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여자인지, 아니면은 남자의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인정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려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아예 받으려고조차 하지 않고 맞춰주기만 하면서 남자가 대화를 한다. 그럼 일단 무조건 경계해야 돼요. 그러면은 그 남자는 좋은 기억 심어주면서 본인이 원하는 잠자리 가진 다음에 떠나간다니까, 여자를. 토요일에 별똥별 떨어졌어요. 썸남 집이 30층이라 오빠 집에서 볼 수 있겠다 했는데 보러 올래? 라고 하는 건 무슨 의미인가요? 진짜 그냥 보러 왔으면 좋겠다는 건데. <laughs> 그냥 보러 와. 뭐 하면은 뭐 스킨십도 할 수 있고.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 상황 들어봐야 되는데, 그냥 저 보러 올래 이거는 그냥 진짜 보러 오라는 거지 뭐. 히히히히 썸인데 너무 빠르다 생각해서. 저 24살이고 남자는 28살입니다. 연애 횟수는 5번 정도이고 가장 길게 연애한 건 5년입니다. 어? 5년 연애했으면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5년 연애했어요? 명명님? 학생 때 연애라 민망한데 15살 때부터 20살까지요. 야, 15살 때부터 20살까지 5년 연애했어? 아, 그러면 성인 돼서 이렇게 쭉 이어진 건 아니고 그 다음으로 이제 2년 이상 연애한 게 있어요? 네, 있어요. 5년, 2년, 1년, 몇 달 이렇게 했어요. 순서대로 이렇게 한 거예요? 처음 연애 5년 했고, 그 다음에 2년 했고, 그 다음에 1년 했고, 그 다음에 몇 달 이렇게 된 거예요? 연애가? 네, 맞아요. 이 남성분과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좀 얘기해 줄 수 있나? 혼자 바에서 술 먹다가 번호를 따였어요. 그러고 3번 정도 따로 보고 데이트했고 알아가는 단계에서 현재는 썸 단계입니다. 바에서. 양명이 혹시 본인 사진이랑 상대방 남성분 사진 한번 보내줄 수 있나? 되게 이쁘실 것 같아. 상대방 남자 그리고 직업이 어떤지랑 이런 것도 알아봐야 되고. 저는 방사선사이고 남자는 일본이랑 한국에서 사업해요. 야, 카톡으로 사진 보내겠습니다. 야, 엄청 예쁘신데? 남자는 이제 훈훈한 느낌인데 되게 능력이 있을 것 같은 남자? 그냥 엄청 예쁘신데? 그 사진 딱 찍은 거 보니까 남자 <laughs> 바 잘 갈 것 같다. 왜 이렇게 사진 잘 찍었냐? 그러니까 여자들이 좋아할 법한 느낌의 사진. 남자 어떤 사업하는 거야? 28살 때? 뭔가 금수저인가?
금수저이면서 이렇게 사업까지 성공 잘한 그런 느낌인가? 뭐 그런 느낌이 나냐? 사진 봤을 때. 바 잘 가게 <laughs> 생겼긴 해요. <laughs> 일본에선 부동산 사업하고 한국에선 코너랑 이것저것 한다 했어요. 경제력 차이도 심해서 걱정됐어요. 그러니까 이 남자 뭔가 경제력 엄청 좋을 것 같아 진짜. 대화 나눈 거 좀 볼 수 있나? 어떤 식으로 대화하는지 카톡 캡처해서. 네, 잠시만요. 근데 너무 이 남자가 좋은 모습만 보이려고 하는 느낌만 안 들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좋은 기억만 심어주고 하려는 그런 남자일 수 있어가지고. 이 남자의 집안 상황, 부모님 관계 어떤지, 부모님한테 압박받고 있는지 뭐 이런 것도 알아야 되고. 왜냐면 금수저이신 남성분들 그런 경우가 좀 있을 수 있거든요. 야, 근데 사진을 근데 진짜 이게 이 남자 머리 좋은 거 같다 되게. 사진 딱 찍은 거 보니까. 아, 그러니까 이 남자의 사진 이 느낌이 다른 남성분들이 좀 보고 배워야 돼 이거 <laughs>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웃으면서 뒤에 해외인 것 같은데 건물들이 쫙 이렇게 늘어져 있고 옆에 자연 경관이 있고 그냥 이렇게 웃고 있는데 뒤에 자연 경관이랑 건물들이 쫙 하고 엄청 넓게 펼쳐져 있어요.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사진. 진짜 딱. 지금까지 연애했던 남성분들 5년, 2년, 1년 이렇게 몇 개월 이렇게 만났었잖아요. 지금까지 만났던 남성분들 중에서 가장 괜찮은 남성분이 어떤 남자였어요? 2년 사귀었던 남자였어요. 저한테는 첫사랑이라 서로 배려했던 관계인 남자였어요. 저도 라운지바 여자 만나기 위해서 갔던 기억이 있어요. 몇 번. 술 안 마시는데 제가 <laughs> 여자 만나려고 그냥 갔던 것 같아. 근데 공통적으로 갔을 때 여성분들이 느껴지는 분위기나 그런 것들이 있었어. 그러니까 대부분 나 바에서 만난 여성분들 옷을 좀 드레스 형식으로 입고, 다는 그런 건 아닌데 그런 옷을 입을 때가 있고, 화려한 느낌이 있고, 그리고 대부분 예쁘고 현실적인 성향이고 해외여행을 좋아해요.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그런 비율이 좀 있었던 것 같아. 남자의 외부적인 것, 물질적인 것, 딱 보이는 걸 되게 중요시 생각해요. 거의 맞아요. 바에서 인연으로 발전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 여성분들은 남자를 딱 봤을 때 그냥 남자의 보이는 것을 보고 바로 어느 정도 판단을 내려요. 딱 그런 느낌이 좀 받았던 것 같아. 한 70% 이상이. 이제 주변 여성분들도 되게 이쁜 여성분들이 많을 것 같아. 친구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알고 그럴 것 같은데? 그죠? 2년 사귀었던 남자는 어떤 남자였어요, 양양님? 대학생 때 학회장이라 제가 꼬셨고 다른 지인들과 술을 먹으면 무조건 제 얼굴 보러 와주었고 어딜 가나 제 생각이 났다면 뭘 사왔었어요. 자주 싸우고 자주 헤어졌지만 어떤 부분 때문에 자주 싸우고 헤어졌었어요? 상대방의 8년지기 여사친의 이성 문제 때문에 자주 싸웠어요. 헉. 8년지기 여사친이 있었다고. 남자가 학생 때 고백했다가 <laughs> 차였던 사람이랑 친하게 지내더라고요. 저 몰래 만나기도 했고 서로 제욕도 했었고 그 여자랑 산책하고 집에 데려다주고 그냥 사랑하니까 봐주면서 만났었어요. 학교에서 망명님보다 예쁜 여자가 있었어요? 학창시절에? 몇 명이나 있었어요, 예쁜 여자가? 동기들은 없었던 것 같고 선배들은 세네 명은 있었던 것 같아요. 연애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망명님? 배려, 가치관, 성격인 것 같아요. 억. <laughs> 몇 개월 안 만나서 헤어진 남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만나게 됐던 남자였어요? 직장에서 제 후임으로 들어왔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퇴사하고 친해져서 썸 3개월 타고 연애 3개월 했다가 차였습니다. 발렌타인데이 날에 그 남자가 직장 사람들이랑 술 먹으러 간다고 했고 새벽에 무슨 초콜릿 사진을 보내면서 뭐야 고마워 하길래 초콜릿을 준 적이 없었기에 제가 오해해서 서로 하루 내내 싸우다가 자기는 감정 낭비하는 게 싫다고 헤어지자 통보받았어요. 잠자리는 이 남성과 사귀면서 3달 동안 몇 회 정도 가셨어요? 3회 정도 했는데 남자가 그 문제가 있어서 자꾸 피했어요. 그래서 제가 약 먹어보라 했는데 헤어질 때 자기는 그 말이 부담스럽다고 했어요. 2년 만났을 때는요? 2년 정도 사귄 남자랑은 잘 맞아서 거의 매일 빠짐없이 했던 것 같아요. 한 달에 몇 번 정도 만났어요? 2년 사귄 남성분이랑은? 2년 사귄 사람이랑은 같은 학교라 거의 매일 봤었어요. 부모님과 관계나 아니면 집안이 어떤 것 같아요? 본인 생각하기에 명명님? 본인 가정. 부모님은 어릴 때 이혼하셨고 유복한 집안은 아닙니다. 엄마는 어느 정도 노후 관리가 되어 있는데 아빠는 아프기도 하고 힘들게 살고 계셔요. 혹시 본인 외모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 어떻게 생각해요? 그리고 외모 관리하는 게 어떻게 힘들어요? 아니면 어때요? 저는 절대 이쁘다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그냥 평범하다? 요즘 길거리에 이쁜 분들도 많아서 옷도 못 입는 편이라 친구들이 매번 데이트할 때 옷 고르는 것도 도와주고 메이크업도 친구들이 하라는 느낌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이 남자가한테 본인의 연애담이나 가정 환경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한 적 있어요? 아니, 한 번도 얘기한 적 없어요. 이 남자가 눈치가 빠른 남자인 것 같아요? 아니면 눈치가 없는 남자인 것 같아요? 눈치가 빠른 편인 것 같아요? 이 남자 양명이 근데 이 남자가 본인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해요 지금? 진지한 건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바에서 만났기도 했고 연락통도 느려서 날 진지하게 보는 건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양님은 어떤 여자냐면 그냥 남자로서 봤을 때 진짜 엄청 예쁜데 가정 환경으로 인해서 자신감이 부족한 여자. 그리고 그 부분 때문에 불안과 이제 갈증이 내면 속에 있는 그런 여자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남자마다 다른데. 어머나, 들리신 건가? 딱 맞아요. 바 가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사진 프사한 거랑 이런 거 있죠. 다 내려야 돼. 왜냐면은 바에서 만난 여성분들 다 그렇다는 거 아닌데 한 절반 정도는 냥님 같은 부분이 있어. 제가 예전에도 이거 얘기했던 적이 있는데 지금 내려야 돼. 너무 이쁘고 잘 나왔거든요. 자기 관리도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카톡 대화했던 거 읽어도 돼요, 이거? 헉, 다 내려야 하는군요, 유유. 다 내려야 돼. 당장 내려야 돼. 근데 읽어도 상관없어요. 지금 근데 24살이니까 괜찮은데 쓸데없는 이런, 그러니까 이런 유유유, 물음표 물음표 막 이런 것들이 너무 많고 진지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남자가 마음을 열라고 했던 게 있어서 대화하면서 언제인 것 같아요? 이 남자가 언제 마음을 좀 열라고 간을 봤던 것 같아요? 이 남자 진짜 무서운 남자예요, 명명님. 그런 건 전 대화하면서 못 느꼈어요. 다리 휘어서 도수치료 받으려고 이 말 했을 때 있죠. 이 말 했을 때가 이 남자가 가장 마음을 열었을 때예요. 근데 명명님의 반응이 어땠어요? 으잉? 뭘 했길래 다리가 휘어요? 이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남자가 아, 막 그런 건 아니고 키키키키 이런 식으로 말하고 뒤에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말한 거, 벌써부터 일하고 싶으면 어떡해, 일단 여유를 즐겨, 히읗히읗 이렇게 말을 하는 거. 물론 이 남자가 능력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직접 본인이 내뱉으면서 얼마 안 된 여자한테 이렇게 내뱉으면서 여자가 그렇게 뒤에 행동하는 거를 끝까지 책임지려고 하는 남자가 적을 수 있어요. 왜요? 물음표 물음표. 그러니까 이 남자는 명명님의 외모가 진짜 좋은 거야. 애초에 이런 부분에서 일단 이 남자를 만나려면은 이 남자가 진짜 속마음을 터놓고 약한 부분을 이렇게 보다듬어 줄 수 있는, 이 남자는 소울메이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여자를 원할 건데, 일단 이런 부분에서 잘 티키타카가 잘 되지 않고, 외모만 보는지 안 보는지는 어떻게 알아요? 근데 외모만 보는 게 나쁜 게 아니야. 진짜 외모가 압도적으로 예쁘면은 진짜 좋고 하면은 그 자체만으로 진짜 애정이 생길 수 있는 건데, 근데 그 남자 수준에 따라서 그것만으로는 불가능하다니까요. 맞아요. 솔직히 카톡 대화에서도 티키타카가 없어요. 할 말도 없고. 세인님 말씀처럼 외모만 보는지 안 보는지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요. 일단 남자들은 외모를 보는 게 기본으로 세팅이 되어 있긴 해요. 진짜 엄청나게 큰 요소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의 남자면은 사실 진짜 본심으로 얘기하면은 사업도 하고 하니까 성격이 엄청 강할 수도 있어요. 이 남자가 실은 이렇게 부드럽게 대하는 것 같지만 근데 엄청 맞춰주고 있잖아. 상대방 남자가 너무 맞춰주고 부드럽다 그러면은 조심해야 돼. 이 남자가 어떤 여자를 본질적으로 원할까를 생각해 봐야 돼요. 생각을 해봐요. 결혼을 남자가 왜 하려고 할까 결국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돼. 외모만 예쁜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남자가 능력이 되고 여자 잘 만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솔직하게 짧게 짧게 여러 번 만날 수도 있어요. 시도를 많이 하게 되면. 근데 결혼을 하게 될 여자는 다르게 생각할 수 있다고. 얼마나 내 삶에 있어서 같이 쌓아가면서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내가 얼마나 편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고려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내가 진짜 여자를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여자인지, 아니면은 남자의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인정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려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아예 받으려고조차 하지 않고 맞춰주기만 하면서 남자가 대화를 한다. 그럼 일단 무조건 경계해야 돼요. 그러면은 그 남자는 좋은 기억 심어주면서 본인이 원하는 잠자리 가진 다음에 떠나간다니까, 여자를. 그리고 명명님은 솔직하게 이 남자의 시선으로나 제 시선으로 봤을 때 그러한 틈이 보이는 여자일 수 있다는 거야. 맞춰주기만 하는 남자 피할 건 메모. 생각을 해봐요. 어떤 사람이 평생 함께할 사람, 10년, 20년 함께할 사람인데 계속 맞춰주기만 하면서 만나고 싶겠어. 그건 정상인이 아니에요. 그건 정상인이 아닌 거야. 목적이 있는 거야. 잠자리 역시 조심해야겠네요. 그리고 남자가 외모가 괜찮고 집안이 좋고 돈이 많고 한데 여자를 잘 만날 수 있고 바에 가가지고 번호 물어볼 수 있고 대화 시원시원하게 잘할 수 있고 진짜 예쁜 여자한테 쫄지 않고 대화할 수 있는 남자면은 더더욱 그럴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런 남자들 같은 경우는 진짜 본인이 본심을 내비칠 수 있는 여자를 두고 이쁜 여자들을 이렇게 잠자리를 가지고 싶어서 만나려고 한다니까요. 그런 남자들의 시선에서 명명님이 지금 이렇게 프로필 사진하고 이렇게 대화하고 하면은 절대로 장기적으로 남자가 볼 리가 없어요. 웬만해서. 지금 3달 만났었던 그 남자랑 이 남자랑 비교했을 때 어떤 남자가 더 뛰어나요? 후배로 들어왔던 그 남자랑 이 남자랑 비교했을 때.
어떤 남자가 더 여자를 수월하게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지금 연락하고 있는 이 남자가 수월하게 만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 남자가 뛰어나기 때문에 냥냥님께서 태도적으로 맞춰주는 부분도 있겠지만 지금 이렇게 대화에서는 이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없어요. 장기적으로 볼 수가 없어. 이 남자가 냥냥님을. 지금 남자가 수월하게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 남자가 사업하느라 엄청 바쁘고 시간이 많이 없을 수 있는 남자예요. 그러니까 본인 집에 오라 그러는 거야. 본인이 데이트 잘 못 해주고 할 거니까. 냥님께서 이렇게 프로필 사진을 올린 것만큼 해외여행 사진 올린 것만큼 이거 맞춰줄 수가 없다고요. 그러면 그걸 알고 있고 보이는데 냥냥님과 장기적인 관계를 맺고 싶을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끊어내는 게 맞을까요? 맞아요. 끊어내야 돼요. 이 남자랑은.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남성과 만나면 안 되고 지금 자존감적인 부분이 엄청 높은 건 아니잖아요. 냥냥님께서. 그냥 사진이랑 프로필 보면 그게 너무 느껴져. 노골적으로 남자가 봤을 때. 이게 진짜 슬픈 거야. 이렇게 예쁘고 사진 잘 찍었는데 어떤 남자가 봤을 때 그게 느껴지면 어떡해. 그럼 남자 입장에서 어떤 생각이 드냐. 이 여자 만날 때 내가 감정적으로 계속 쏟아줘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됐어? 남자가 만약에 능력적이고 사업적이고 판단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일의 성취가 기울어지고 그러면은 내 일이 성과가 낮아지는 걸 느끼겠죠. 결혼이란 제도에 있어서 같이 쌓아갈 수 있는 여자를 고르고 싶을 텐데 만나면서 내 사업이 기우는 여자를 장기적으로 만나가지고 결혼까지 가고 싶은 남자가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 남자가 있다면은 정상인이 아닌 거야. 이 남자는 에너지가 늘 부족한 남자일 거예요. 사업을 이렇게 여러 개 하고 있으면. 아무리 열정이 넘친다 해도. 이 남자 나름대로 뭔가 테스트를 이미 한 걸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물론 진짜 잘 맞아가지고 속궁합적인 게 잘 맞고 하면은 1년, 2년 이렇게 만날 수도 있겠죠. 근데 결혼까지 가긴 힘들다는 거야. 이미 이런 모습 보였으면. 엄청 고난이도예요. 이 남자가 사업하면서 생긴 문제들 본심을 보였을 때 다 맞춰줘야 돼 진짜. 경제적인 차이가 많이 난다고 했잖아. 집안이랑 차이도 나고. 이 남자가 여자를 쉽게 만날 수 있다면 어떤 메리트를 줘야지 이 남자를 붙잡을 수 있을지 생각해야 되고, 양양인 같은 성향에는 오래 붙잡아둘 수 있을 법한 남자와 관계를 맺어야 돼요. 이런 남자를 만나서 도파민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조심해야 돼. 맞아요. 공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많이 바쁘더라고요. 에너지도 다른 곳에서 많이 쓰는 것 같기도 하고 맞춰주는 연애 힘드니 그만 연락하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연애 공백기가 길어서 외로웠나 봐요. 예쁘고 어리니까 직업도 좋고 하니까 괜찮은데 스스로를 좀 돌이켜보고 생각하고 차분하게 생각할 그런 시기가 필요한 것 같아. 그리고 주변 친구 여자들 말 너무 믿지 마요. 일단 이 원피스는 버려야 돼. 그리고 흰티 청바지, 깔끔한 블라우스, 셔츠 이런 걸로 입어야 되고. 그러니까 바에서 남자 만날 거면 접근이 완전 잘못돼서 완전 반대로 해야 돼 지금.
진짜 수수하게, 최대한 수수하게 입고 가고, 그리고 다 똑같아 진짜. 남자들 마음이 다 똑같아요 진짜. 이거 제 100% 장담해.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는데, 인연을 가져갈 수 있는데 더 하드한 길을 가는 거라니까. 연애는 얼마든지 잘할 수 있어요. 전 다른 기준에서 얘기하는 거야. 원피스 버릴게요, 유유. 해외여행 간다고 산 거였는데 내 옷 청순하게 입을게요. 웬만큼 진짜 잘해주지 않고서는 명명님의 성이 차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런 남자는 속에서 불만이 쌓이고 다른 여자로 환기하고 싶을 거고 정신을. 그런 악순환이 생길 겁니다. 성숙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히읗히읗 감사합니다. 그렇게 얘기해 주셔서 감사해요.